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삼각함수 단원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각함수 단원을 들어가기 전에 먼저 각에 대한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 일반각 단원을 먼저 하도록 할 건데, 일반각이 과연 무엇이냐? 밑으로 내려오도록 합시다. 49쪽입니다. 49쪽에 우리가 보통 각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개의 똑같은 점에서 출발하는 반직선이 이루는 도형, 보통 이렇게 기존에 얘기를 했었는데, 고등학교에서는 좀 더 의미를 명확하게 하려고 합니다. 반직선 OX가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위치에 반직선 OP가 점 O를 중심으로 회전해서 만드는 도형을 우리는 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 회전한 양을 각의 크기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이때 고정된 반직선 OX를 가리켜서 우리는 시초선, 움직이는 이 반직선을 가리켜서 동경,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근데 동경 OP가 점 O를 중심으로 회전을 하는데 그 회전하는 방향이 시계 바늘과 반대 방향으로 도는 것을 우리는 양의 방향이라 이야기하고, 시계 방향과 시계 바늘이 도는 방향과 똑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을 그 방향을 우리는 음의 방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 방향은 앞에 각의 크기에 부호를 붙여서 양의 방향으로 돌았던 각인지 아니면 음의 방향으로 돌았던 각인지를 나타낸다. 근데 일반적으로 양의 부호는 생략을 합니다. 아래쪽에 보기를 보시면 60도랑 마이너스 300도라고 하는 것은 각의 크기를 표현하는 방법은 서로 다른 두 각은 이렇게 벌어진 정도는 같지만 이 반직선 OP, 동경 OP가 양의 방향으로 돌았냐 아니면 음의 방향으로 돌았냐에 따라서 다른 각의 크기를 나타내더라도 동경의 위치는 같을 수 있다. 이제 이 얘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50쪽으로 넘어가 보면 우리가 각 OX, 그러니까 XOP 각의 크기가 주어지면 동경은 하나로 위치가 정해지게 됩니다. 근데 동경의 위치가 정해졌다고 해서 각의 크기는 하나로 정할 수가 없다라는 게 바로 아까 여러분들이 방금 전에 봤었던 49쪽에서 봤었던 이 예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동경의 위치가 이렇게 같더라도 이 동경이 시초선을 기준으로 한 바퀴를 돌아서 이렇게 동경이 위치해 했는지, 아니면 두 바퀴를 돌아서 동경이 위치를 했는지, 아니면 음의 방향으로 돌아서 이 동경이 위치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우리는 각의 크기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밑에 있는 각의 표현 390도는 360 곱하기 1 더하기 30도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고, 750도는 360도 곱하기 2, 즉 360도라고 하는 것은 이 OP가 한 바퀴 돌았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360도, 이 각은 우리가 한 바퀴를 우리가 360도로 나타내기 때문에 거기에 곱하기 2 해서 30도 이렇게 750도를 표현을 했다라는 거는 이 동경이 두 바퀴 돌고 나서 30도만큼 위치한 것을 우리가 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마이너스 690도라고 하는 것은 360도 곱하기 마이너스 2, 이 마이너스 2라는 게 반대 방향으로 두 바퀴 돌았다는 것을 의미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거기에다가 30도를 더해서 나타낼 수가 있다. 이렇게 마이너스 690도, 750도, 390도라고 하는 것은 똑같은 동경의 위치를 나타내는 각이지만 각의 크기는 서로 다를 수가 있다라는 거. 따라서 동경 OP가 나타내는 각의 크기가 각 XOP의 크기 중에 하나를 우리가 알파라는 각도로 이야기를 한다면 동경 OP가 나타내는 각의 크기는 360도 곱하기 n. 여기서 n이 바로 몇 바퀴를 돌았냐, 뭐 양의 방향으로 돌았냐, 음의 방향으로 돌았냐 를 의미를 할 수 있는 n은 정수. 그래서 360도 곱하기 n 더하기 알파 이렇게 나타낸다. 그래서 이게 동경 OP의 위치가 나타내는 일반적인 각의 표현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 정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보통 여기서 이제 이 각 중에 하나라고 하는 이 알파는 0도랑 360도 사이에 있는 각으로 나타내거나 또는 마이너스 180도와 180도 사이에 있는 각으로 일반적으로 표현을 합니다. 왜냐면 앞에 360도 곱하기 n 한 바퀴 돈 것을 나타내고 나면 뒤에 있는 알파는 이 사이에 있는 각이면 여러분들이 동경 위치를 나타내기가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나타낸다. 문제 1번 여러분들 풀어보시고요. 아까 전에 각에서 각의 꼭지점, 일반 각의 꼭지점을 좌표 평면에서 원점에다 놓고 시초선을 X축의 양의 방향으로 이렇게 잡았을 때 동경 OP가 어디에 위치하냐에 따라서 우리는 그 OP가 나타내는 각을 각각의 사분면에 이름을 붙여서 제1사분면의 각 또는 뭐 제2사분면의 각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동경 OP의 위치가 이렇게 2사분면에 있다. 그러면 우리는 XOP 이 각을 우리는 제2사분면의 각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동경의 위치에 따라서 우리는 그 각이 몇 사분면의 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 정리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밑에 있는 문제 2번 각이 몇 사분면에 있는 각인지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시초선은 우리가 좌표 평면에서 나타낼 때는 X축의 양의 방향으로 보통 정합니다. 그 다음에 동경 OP가 좌표축 위에 있을 때는 어떤 사분면에도 속하지 않겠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X축 위에 있다 동경이, 그러면 제2사분면도 아니고 제3사분면도 아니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51쪽을 넘어가면 호도법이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는데 이 호도법 좀 중요합니다. 호도법이라고 하는 것은 호를 이용해서 뭐 재는 방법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건데, 호를 이용해서 뭘 재냐? 우리가 각을 잴 겁니다. 각. 어떻게 재냐면 지금 밑에 있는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호의 길이랑 중심각 크기의 관계를 이용을 해서 각의 크기를 잴 건데, 지금 여기에 그림에 있는 것처럼 반지름의 길이와 호의 길이가 같은 부채꼴 OAB가 있습니다. 그 부채꼴 OAB의 중심각의 크기를 알파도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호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죠. 중심각이 두 배가 되면 호의 길이도 두 배가 되잖아요. 호가 부채꼴이 하나 더 붙는 거니까 똑같은 게. 그러면 R 대 2파이 R은, 여기서 R이라고 하는 거는 호의 길이 R입니다. 그 다음에 2파이 R이라는 것은 이 원의 둘레를 의미를 하는 거고요. 그러면 R과 2파이 R을 이렇게 비례식으로 표현을 했다면 이 호의 길이 R은 중심각의 크기가 알파 도일 때고, 이 2파이 R이라는 원주, 원의 둘레는 한 바퀴 돈 거 360도와 비례식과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는 사실을 이용하면 2파이 R 곱하기 알파 도는 360도 곱하기 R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여기서 R이랑 R 이렇게 약분하고 알파도는 어떻게 쓸 수 있냐? 파이분의 180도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해서 구한 이 알파도는 파이분의 180도 이렇게 구했는데 여기에는 R이 없죠. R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중심각의 크기 알파도라고 하는 것은 이 파이분의 180도라고 하는 것은 원의 반지름 R의 길이에 상관없이 항상 일정합니다. 즉, 이 반지름 R이 이렇게 커져도 이렇게 커져도, 죄송합니다. 원이 좀 이상하지만 알아서 감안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커지더라도 이 알파도는 항상 일정하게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겠죠. 이때 이 일정한 각의 크기 파이분의 180도는 이걸 1라디안이라고 얘기하고 이것을 단위로 해서 각의 크기를 재는 방법을, 각의 크기를 나타내는 방법을 우리는 호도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1라디안이라는 이 각도 단위는 파이분의 180도를 나타낸다. 이렇게 재는 방법을 이용해서 우리는 호도법이라고 이야기한다. 여기서 이제 라디안이라는 이 용어에는 radius라는 반지름과 앵글이라는 각의 의미가 다 들어있다는 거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1라디안은 파이분의 180도다. 얘를 각도로 나타내면 1도는 이거 뒤집으면 되겠죠. 180분의 파이 라디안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 따라서 뭐 파이 라디안은 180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2파이 라디안은 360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보통 이렇게 라디안은 뒤에 단위를 생략해서 그냥 우리는 파이, 2파이, 앞으로는 각의 크기를 나타낼 때 이렇게 파이, 2파이, 또는 뭐 3분의 파이, 뭐 4분의 파이 이렇게 나타낼 겁니다. 실수로 사용해서 나타낸다. 밑에 예제 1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30도를 호도법으로 나타내라는 문제입니다. 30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1도가 180분의 파이 라디안이기 때문에 30도는 180분의 파이에다가 어떻게 하면 돼요? 그렇죠. 30도를 곱하면 되겠죠? 아, 30을 곱하면 되겠죠? 왜냐면 여기다가 30을 곱하면 30도가 되기 때문에 이 180분의 파이에다가 30을 곱하면 바로 6분의 파이가 우리가 구하는 30도의 호도법으로 바꾼 라디안 값이다.
3분의 파이 라디안, 얘는 60번 분법으로 나타내면 우리가 아까 전에 배웠었던 것처럼 1라디안은 파이분의 180도잖아요. 그쵸? 그러면 3분의 파이 라디안을 구하려면 파이분의 180도 여기다가 3분의 파이 얘를 곱하면 되겠죠. 따라서 얘 약분되고 60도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하면 된다. 이렇게 60분법과 호도법으로 바꾸는 방법 여러분들 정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했던 뭐 360도, 180도 이렇게 각도로 붙여서 나타내는 방법을 우리는 60분법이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1라디안 파이분의 180도 얘를 이용해서 각을 나타내는 방법, 라디안으로 나타내는 방법을 우리는 호도법이라고 얘기한다. 정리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 밑에 문제 3번과 문제 4번도 여러분들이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